제가 패스트푸드점에서 배달 알바를 할 때 이야기예요. 비 오는 날 저녁 7시쯤 허름한 아파트에 배달을 가게 되었어요. 아파트 입구에 옷이 굉장히 꼬질꼬질하고 머리도 헝클어져 있는 그런 아이가 뛰어다니며 장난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앞쪽에서 너무 심하게 장난을 치니까 저도 모르게 미간이 찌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가 먼저 뛰어갈 때까지 기다렸는데 엘리베이터를 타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가려고 소리 질렀어요. 꼬마야, 같이 타고 가자. 근데 꼬마는 약 올리듯이 씩 웃으며 메롱하더니 엘리베이터를 탔더라고요. 그래서 열받아서 엘리베이터 앞으로 가서 몇 층인지 보려는데 엘리베이터가 그대로 1층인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는 버튼을 눌렀는데 엘리베이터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그 아파트는 주변에서 귀신 아파트라고 불리는 곳이더라고요.